자, <laughs> 오늘 찍을 게 왜 이리 많습니까? 소시민들의 인생 최고 승리자는 누구인가? 노땅들은 이걸 보고 과거를 한번 회상을 해보시고 또 자식과 손자한테 코치할 수 있겠죠. 젊은 사람은 내 이야기를 듣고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바쁘고 빠르고 <laughs> 노심초사 전쟁 달리지 말고. 자, 이번 시간에는 소시민들의 소시민입니다. 소시민들의 인생 최고 승리자는 누구인가? <clears throat> 유교에서는 인생 최고 승리자를 뭐라 그러냐 하면은 입신양명에서 부모 이름을 빛내고 가문의 이름을 빛내는 것을 최고로 칩니다. 그리고 공자는 지역에서 부귀가 이 세상에서 최고 귀하다, 이렇게 얘기했다. 부처님은 복의 힘이 가장 크고 복이 가장 좋다 그랬죠. 자, 북이녀가 입신양명, 뭐 시장 군수 되고 국회의원 되고 이런 거는 <clears throat> 타고날 때 천명을 받은 자, 기름 부은 자, 주인공, 오늘은 전기라도 받은 자, 이 사주팔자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성공은 뭐겠습니까? 최고 성공이기도 하죠. 마지막에 결판은 50 넘어서 결판은, 성공 여부 결판은 누가 자식 농사가 잘 됐는가, 누가 자식 농사를 잘 지었는가, 여기 성표가 갈림이 나죠. <clears throat> 근데 똑똑한 자식은 100명에 한 2명 정도 됩니다. 자, 부귀영화, 입신양명, 자식 농사 이것도 치 아프고 <clears throat> 이것도 막 금서저 원서저들 이야기고, 우리 소시민 중생들의 인생 최고 승리자는 누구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대도시 인접 도시에, 대도시를 물고 있는 지역에서 농업을 종사하면서 상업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최고가 아닌가. 자, 왜 최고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옛날에 촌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우리 다 촌에서 컸죠. 거의 다 노땅들. 공부 잘하는 큰아들은 저거 출제시켜 갖고 잘 되면은 동생들 다 돌보겠다고 초 팔고 농사 팔아가지고 서울 보내고 대학 시켰죠.
그래가지고 우리 큰아들, 공부 잘하는 큰아들이 잘 되면은 팔아놓은 논밭 다시 산다고, 더 많이 산다고. 그렇게 공부 잘하는 큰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대기업 들어갔어요. 뭐 대기업 안 들어가면은 굉장히 부럽지만 들어가면 또 별거 아니야. 먹고 살고 자식 공부시키고 평생 남는 거는 집 한 채밖에 없다. 촌에 공부시킨다고 팔았던 소와 <laughs> 소는 고사하고 <clears throat> 논밭은 근처도 못 가죠. 부동산은 모여서 주인이 있고 인연이 있고 하면 부동산은 팔아보면은 거의 다시 회복 못합니다. 다시 못 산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어떻냐, 공부 못한 작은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촌에서 농사 짓겠죠. 그 농도 뭐 집 앞에 가까운 데나 물 좋은 데, 못 밑에 이런 데 물 좋은 데는 큰아들 물려주고, 그 치차들은 어떻습니까? 저 못 쓰는 <laughs> 물 없는 산비탈 이런 데 물려줬지만은 농사 잘 되는 데는 절대 농지로 못 끼고, 뭐 산비탈 쓸데없는 논밭 이런 거는 상대 농지로 바뀌어가지고 개발이 됐죠. 그 떼부자 됐죠. 자, 공부 못한 둘째, 셋째 아들은 촌에서 농사 짓죠. 내가 이야기는 대도시 인근 물고 있는 소도시, 그 시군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대구시 같은 경우에는 그 물고 있는 어디입니까? 성주, 청도, 뭐 경산 이런 데 이야기하죠. 칠곡 이런 데. 이런 데 어떡하냐? 땅값이 막 천정부지로 올라붙어. 거기다가 어떻게 합니까? 뭐 쪼매난 식당이라도 하나 하고, 안 그러면은 쪼매난 가게라도 하나 하고, 원룸이라도 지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전세는 전세하는 대로 하고, 땅값은 천정부지로 올라붙고, 한 평에 뭐 200만 원씩 합니다. 논밭이 싼 데는 5만 원 하지만은 대도시 인근에는 200만 원, 300만 원 합니다. 거기다가 또 남은 논에 또 논밭 짓고, 특히 참외 같은 거 지으면 어떻습니까? 수익이 막대하죠. 그것도 쪼매난 가게 해가지고 또 돈 벌고, 원룸 지어가 돈 벌고, 특작물 해가 돈 벌고.
Y세대 어떻습니까? 농촌에 엄청나게 자금을 퍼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논에 농어촌이 어딥니까? 농어촌 후계자, 농어촌 지도자 이런 사람들한테 또 방귀 좀 낀다는 사람들한테 거의 무이자에 가까운 특혜 대출을 했다. 이 농민들이 돈 빌려가지고 농사업에는 투자를 안 하고 대도시에 집 사가지고 애들 유학 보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떼부자 됐어. 땅값이 올라가 떼부자 되고 특작물 해가지고 떼부자 되고 그래가지고 그랜저에 납식으로 댕기고 삽식으로 댕기죠. 이게 3, 40년 전에 벌써 이런 이야기 했어. 근데 지금은 그랜저에서 벤츠로 바뀌었다. 벤츠도 어떻습니까? 벤츠 뒤에 낫하고 깽이 싣고 댕긴다. 벤츠도 그거야. 그 농어민들한테 그 면세유 팝니다. 면세유. 면세유 겁나게 싸요. 면세유는 농업에 쓰게 돼가 있는데 안 그렇죠? 그 주유소하고 쏙닥쏙닥 해가지고 성유세대였습니다. 다 아는 비밀이죠. 다 아는 비밀인데 들키면은 누가 신고가 들어가 들키면은 죄가 되고 아니면은 관례죠. 그래 면세유에 벤츠 타고 반걸음이 돌아다닙니다. 이런 사람들이 또 뭐합니까? 기초의원, 도의원 한다 이 말이야. 도의원 해가지고 서로 만나갖고 말이야 술 한잔 하면서 고깃집에 술 한잔 하면서 서로 의원님 그러고 형님 그러고 동생 그러고 말이야. 농촌 지도자, 농민 후계자 막 모여갖고 막 자기들이 유지야. 어? 건드릴 사람도 없어. 호랑이 없는 고래 여우와 토끼가 왕실하죠. 이게 최고야. 뭐 다 돼. 땅값 대도시 끼고 있으니까 대도시 인프라 다 이용하지. 땅값 올라가 부자 됐지. 그 땅에다가 식당 짓고 뭐 가게 하나 짓고 뭐 놈 지어가지고 돈 벌지. 거기에다 또 참외든 특작물 해가 돈 벌지. 농민 대출 뭐 무이자에 가까운 거 팡팡 땡기지. 면세유에다가 그리고 벤츠에다가 괭이 싣고 면세유에다가 이어갖고 오만 데 다 돌아댕기. 다 의원이야. 참 이게 부럽다. 그리고 공부 잘해가지고 소 팔고 논 팔아가지고 서울 유학 보는 큰아들은 뭐 대기업 나가갖고 뭐 집안채밖에 없어.
판 논밭 새로 산다고 꿈도 꾸지 말아라. 한 평에 200, 300만 원. 지금은 이제 괜찮은 게 뭐냐 하면은, 이거 괜찮아요. 우리 클 때, 어릴 때, 초등학교 때는 뭐가 좋았냐 하면은, 면석이들이 제일 좋았어. 제일 부러워했어. 왜 그러냐면은 면석이들은 집에 농사도 지으면서 월급 따박따박 받죠. 그게 최고였어. 지금도 그것도 최고죠. 요즘은 괜찮은 건 뭐냐 하면은, 지방대에 나온 애들이 뭐냐 하면은 실력도 안 되고, 또 위에 대기업에서 뽑아보지도 안 하고 이러니까 뭐 하느냐 하면은 경찰을 합니다. 경찰 옛날에만 해도 똥파리 그러고 아무도 안 했죠. 근데 지금은 취업할 데가 없고 공무원 경쟁률이 높아졌어. 그리고 노무현 때 경찰 불쌍하다고 불쌍하지도 않는데 엄청나게 월급 많이 올려주고 대우 좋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파출소장까지 자동 진급이야. 이게 지방대 나온 애들한테 실속 있는 겁니다. 고시경찰은 옛날 그 노땅들 쓰레기들하고 틀려요. 쓰레기라 하면 안 되는데 쓰레기보다 더한 짓을 하는데 내가 쓰레기라고 그래서 말을 조금 줄여 하는 거야. 미화해 주는 겁니다. 양아치죠. 그리고 인생 풍파를 덜 겪고 삐빠빠 눌러 하는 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학교 교직은 얼마나 좋습니까? 소방서 불 끄는 사람만 힘들고 불 끄는 것도 전국적으로 1년에 불 몇 번 안 납니다. 그리고 공원관리인 심심해 죽어. 그리고 구마다 하나 있는 도서관 그 사서지 그것도 심심해 죽습니다. 자, 이야기를 듣고 우리 노땅들은 과거와 자기 처지를 갖다가 한번 둘러보시고, 젊은 사람들은 내 이야기를 듣고 온고지신하고 그 뭐야 또 이러면서 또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온고지신하고 그 뭐고 아이고 하여튼 교훈과 지혜로 삼으십시오. 노땅이 들어가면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